안녕하세요. 저는 호주에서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까지 약 일 년 동안 브리즈번 및 타운즈빌에서 거주했고 호주 동부 팔십 퍼센트 이상을 여행했던 워홀프렌즈 십일 기 이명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공유해드릴 이야기는 호주 농장의 진실과 직접 컨택 꿀팁에 대해 간략하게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호주 워홀을 하면서 농장을 가려고 하는 이유는 제가 호주에서 경험해본 토대로 살펴보면은 첫 번째로는 세컨 비자 획득을 하기 위해서이고, 두 번째는 농장에 가면 돈을 많이 줄 수 있다는 소문을 들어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영화 같은 곳에서 본 농장에 대한 로망 이미지가 있어서였던 것 같습니다. 한국인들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사람들이 보통 농장 일을 처음 시작할 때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썬브리즈번 혹은 그 지역의 한인 사이트에서 올라오는 구인구직 광고 글들을 보면서 컨택을 많이 합니다. 그 광고 글들에는 무수히 많은 사탕 발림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광고가 오 일 기준 몇천 불 벌었습니다와 같은 거금의 돈을 벌 수 있다고 유혹하는 겁니다. 하지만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봤을 때 그렇게 돈을 많이 주는 곳인데 굳이 광고를 할 필요가 있을까요? 만약 제가 저곳에서 일했다면 제 친한 주위 사람들한테만 알려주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많은 한인 사이트들에 올라온 농장의 시스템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에게 광고주이자 contractor가 한인 사이트에 사탕 발림의 글들을 많이 올립니다. 예를 들어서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엔 차량이 많이 없는 경우가 많아서 픽업이 가능합니다 라든지 돈을 많이 벌 수 있다고 유혹을 하고, 여러분들은 기본적인 문의사항들을 합니다. 숙소 사진을 보여달라거나 일은 어떤 형태로 하는지 혹은 언제 시작할 수 있는지 등을 물어볼 겁니다. 하지만 많은 곳들의 숙소가 사진과는 다른 열악한 환경일 수도 있고 실제로 여러분들이 도착해서 바로 일을 하지 못할 가능성도 매우 많습니다. 왜냐하면 농장은 야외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게 되고 작물마다 시즌이 매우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농장에 힘겹게 집을 부랴부랴 챙겨서 도착하면 기본적으로 잠잘 곳이 필요하고 먹을 것이 필요합니다. 즉 기본적인 매몰 비용이 드는 셈인데요. 쉽게 말해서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해도 지출해야 할 비용이 발생합니다. 보통 주에 백삼십 불 정도에 이 주 deposit 이백 정도이고 식비도 별도로 나가게 되는데요. 또 여러분이 만약에 차량이 없다면은 마트에 장 보러 갈 때나 기름 쉐어비를 따로 줘야 합니다. 또한 가끔씩 이제 바람을 쐬러 시티에 나가서 논다거나 바베큐 파티 등 그 외에 또 기타 비용들이 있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생활을 일을 하지 못하고 이 주, 한 달, 아니 두 달이 된다면 믿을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이런 식으로 일도 하지 못하고 지출만 하는 경우도 제 주위에서는 꽤 많이 봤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 기회비용과 막연한 기대 심리가 가장 크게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일을 언제 할 수 있느냐고 물을 때마다 올해는 비가 좀 많이 와서 다음 주 정도면 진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말을 들으실 수도 있고, 혹은 그 외에 다른 여러 변명들을 들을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기다린 시간들이 아깝기도 하고 다시 시티로 돌아갈 생각을 하니 막막하기도 할 겁니다. 특히 차량이 없는 분들이라면은 더욱 힘들 거고요. 이런 식으로 contractor들은 워홀러들을 계속 모집하게 되고 쉐어 하우스 비용은 농장주에게 가고 거기에 따른 수수료들은 많이 받게 됩니다. 이런 악순환이 계속 이어져서 워홀러 분들은 많은 고충을 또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이 운이 좋아서 일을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이 열악하고 힘든 노동 강도에 견디지 못하고 금방 일을 그만둘 가능성도 많으니 본인의 체력 상태와 농장에 있는 컨디션을 잘 확인하고 가야 합니다. 특히 밑에서 나는 작물들 같은 경우에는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허리를 많이 숙이고 저런 식으로 아홉 시간, 열 시간 넘는 노동을 해야 할 때도 있고요. 또 야외에서 일을 하는 만큼 그 햇빛에 노출이 많이 돼서 더욱 힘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만약 여러분들이 세컨 비자를 따기 위해서라면 농장보다는 공장에서 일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러면은 지금부터 직접 컨택에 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전체적인 계획을 구상합니다. 현재 본인의 지역이 어디이고 어디 쪽으로 이동할 건지 파악을 합니다. 이동 루트를 처음에 계획하실 때는 구글의 Harvest Guide라고 검색하시면 사진과 같은 자료가 나옵니다. 이 자료를 통해서 어디 지역에서 또 언제 작물이 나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 자료는 호주 정부에서 직접 발행을 해주는 것으로서 뭐 시드니, 퀸즐랜드, 멜버른, 호주 전체적인 지역에서도 설명이 나와 있으니 구글에서 이 자료를 참고하셔가지고 일정을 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제가 실제로 호주에서 직접 컨택할 때 자료들을 수집해서 만들었던 노트인데요. 이런 식으로 왼쪽과 같이 전체적인 루트를 설정하고 제가 이동하는 그 경로에 따라서 작물을 파악한 뒤에 출발하면은 이동 동선에서도 굉장히 효율적이고 시간 단축을 할 수 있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룸메이트나 아니면 같이 일하고 있는 동료들 혹은 친구들끼리 동행을 하면 좀 더 안전하고 최소 두 명 이상 움직이는 걸 추천드리고, 음, 제 경험상 네 명 정도도 역할을 분담하기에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자동차를 구매를 한 뒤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용품들을 구매합니다. 저는 이동을 할 때 캠핑을 하면서 숙박 비용을 아낄 예정이었어가지고 텐트와 침낭 같은 그런 캠핑 도구와 비상식량들을 마트에서 이제 구매를 했었습니다. 음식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사는 게 하나의 팁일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필요한 물품들, 그거를 우선순위로 정한 다음에 역할 분담을 나눠서 분배를 하면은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캠핑과 같은 용품들은 호주의 중고 용품 매장에서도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고요. 다음으로는 구글에서 미리 저희가 가야 할 루트대로 이동한 뒤에 그 지역에 있는 직업소개소나 인포메이션 센터, 카라반 파크 및 backpackers에 방문해서 일자리를 물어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좋았던 방법은 backpackers 및 카라반 파크였던 것 같습니다. 워킹 호스텔이라고도 불리는데 호스텔과 공장들이 그리고 농장이 연계해서 여기서 이제 묵으면 일을 시켜주는 제도인데 직접 집을 둘러보기도 할 수 있고 또 거기서 살고 있는 친구들에게 그 지역에 대한 정보나 아니면은 일자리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니면 직접 공장에 가서 이력서를 내는 방법도 현지 상황에 따라서 바로 이 일자리에 투입될 수도 있으니까 직접 가서 이력서를 전달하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발표는 여기까지이며 그럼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